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다니엘 파노라마 6장 18절에서 28절입니다. 자기를 의뢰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요절은 27절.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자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니라 하였더라. 6장 둘째 문단의 중심은 18절에서 28절, 26절과 27절입니다. 그리고 핵심은 그 나라와 26절 구원에 있습니다. 27절. 지금 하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시려는 계획을 이루어 나가시는 중입니다. 이를 앞 문단에서 지적한 대로 하나님의 공의에 입각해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메대와 바사의 변개치 못할 금령에 의하여 사자굴에 던짐을 당했습니다. 법대로 집행을 하면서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말한 16절 왕은 이튿날 굴에 가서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였느냐 하고 묻습니다. 20절. 사자굴은 침묵하지 않고 나의 하나님이 22절 구원해 주셨다는 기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리하여 결론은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 나라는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는 하나님으로 선포하기 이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공의는 우리를 어떤 방도로 구원해 주셨는가? 이를 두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18절에서 23절 너희 하나님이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둘째 단원 24절에서 28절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첫째 단원 18절에서 23절 너희 하나님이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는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물어 가로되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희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사자에게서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20절 1. 첫째 단원의 중심점은 왕이 사자굴에 이르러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이라, 너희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사자에게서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한 20절 물음에 있습니다. 굴은 침묵할 것인가? 아니면 기쁜 소식이 들려올 것인가? 기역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맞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기약을 그치고 침술을 폐하니라 합니다. 18절. 이는 왕이 다니엘을 얼마나 신음하고 아꼈는가 하는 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니은 다른 말로 하면 사랑했다는 것이 됩니다. 이토록 사랑하면서 어찌하여 사자굴에 던져야만 했는가? 공의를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2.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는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물어 가로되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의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사자에게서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였느냐 하고 묻습니다. 19절에서 20절. 3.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갔다는 것은 희망을 나타내고 있는 반면 슬픈 소리로 말했다는 것은 가망 없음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사자굴로부터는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치 아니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며 또 왕이여 나는 왕의 앞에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합니다. 22절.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의뢰함이었더라 합니다. 23절. 결론은 자기를 의뢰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구속사의 관점 1. 여기서 잠시 성경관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하겠습니다. 같은 본문을 다룰 때에도 관점에 따라 해석과 의미가 전혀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기억, 본문 6장을 다룰 때 다니엘에다 초점을 맞춰 교훈적으로 다룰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어떤 인물을 본으로 삼아 교훈하는 것을 예증 또는 모범적인 설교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설교하는 것이나 알아듣는 것이 쉽고 감화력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니은, 그러나 이렇게 하면 성경이 위인전기 또는 명언이나 교훈집이 되고 맙니다. 이는 인간 중심이지 하나님 중심이 아닙니다. 이런 관점이 오늘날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2. 그렇다면 구속사의 관점이란 무엇인가? 기억, 인류의 시조 아담이 범죄한 현장에서 내가 여자의 후손으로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하고 창세기 3장 15절 세워주신 원복음을 어떻게 이루어 오셨는가를 추적하는 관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대속을 통하여 이루어 주신 구원 사역에 초점을 맞추는 관점입니다. 교훈적인 관점으로 보면 성경이 점들의 모임이 되지만 구속사의 관점으로 보면 창세기에서 계시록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하나의 선으로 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니은, 이는 필연적으로 인간의 책임보다는 하나님의 주권을 앞세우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중심, 그리스도 중심, 복음 중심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대로 우리에게 주신 의도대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요한복음 5장 39절.
3. 저는 지금 다니엘서를 구속사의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책을 쓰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에 왕, 제사장, 선지자를 세우셨는데 이들은 그리스도의 어느 한 면을 보여주기 위한 예표의 인물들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본문 6장을 구속사라는 맥락에서 본다면 누구를 만나게 되는가? 요나가 큰 물고기 안에 있다가 나온 것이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가 되듯이 다니엘 선지자를 사자굴에서 구원하신 사건을 통하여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의 그림자를 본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예표의 인물 다윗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렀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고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 나를 사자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낙하시고 들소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시편 22편 1절, 12편 13절, 21절, 4. 그리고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승리를 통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우리 자신의 구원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알았기에 바울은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지웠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고 디모데후서 4장 17절에서 18절 찬양했던 것입니다. 5. 생각해 보십시다. 5. 기억. 어찌하여 하나님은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야 구원하심이 가능하였는가? 변개할 수 없는 금령, 즉 하나님의 공의 때문입니다. 니은 어찌하여 자기 아들을 대속제물로 내어주셨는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디귿 그리스도께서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심으로 무엇이 입증되었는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입증되었습니다. 로마서 1장 4절. 우리 죄가 다 해결되었음이 확증이 된 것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 결론은 자기를 의뢰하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다리오 왕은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느냐 하고 묻고 있는데 우리가 항상 섬기는 우리 하나님은 자기 아들의 대속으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에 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둘째 단원 24절에서 28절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이는 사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치 않으실 자시며 그 나라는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26절 1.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져주신 사건을 통해서 명백히 드러난 것이 무엇인가 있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려 가로되 원컨대 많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합니다. 25절에서 26절 상반절. 조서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둘째는 무엇을 행해 주셨는가? 2. 먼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기역. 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니은 그는 사시는 하나님이시오 디귿 영원히 변치 않으실 자시며 리을 그 나라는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미음 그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합니다. 26절. 3. 그 하나님께서 행해 주신 일이 무엇인가? 기역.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니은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자로서 디귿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니라 합니다. 27절. 4. 이것이 다리오 왕이 조서를 통해서 증거한 하나님의 속성과 행사입니다. 다니엘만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리스도를 사자 입에서 건지심으로 우리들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를 증거할 사명을 누구에게 맡기셨는가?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예수가 누군가? 그런 분이 우리를 위해서 행해 주신 일이 무엇인가? 이를 증거하라고 세움을 입은 사람이 증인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대속을 통해서 행해 주신 하나님의 행사를 우선적으로 더 많이 전해 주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구속사역을 다니엘서에는 어떻게 이루어오셨는가를 상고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증인들이 이를 보지 못한다면 누가 증거할 것인가? 느부갓네살인가? 다리오 왕이란 말인가? 하나님의 속성과 행사. 1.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다니엘서는 크게 두 부분, 1장에서 6장, 7장에서 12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앞부분을 마치고 둘째 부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1장에서 6장까지를 요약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대적의 손에 붙이셨습니다. 1장 2절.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점은 그들이 이른 열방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수가 되리라 하시고 에스겔 11장 16절 하나님 자신도 따라오셨다는 점입니다. 그리하여 자기 백성들이 포로가 되어 있는 바벨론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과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왜 이렇게 하셔야만 했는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모르기 때문에 목석으로 된 우상을 숭배하다가 징벌을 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역 1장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구속사역을 증거케 하기 위해 다니엘과 세 친구를 준비시킨 서론입니다. 니은 2장에서는 영원히 망하지 아니할 한 나라를 세우시는 하나님으로 계시되어 있습니다. 2장 44절 디귿 3장에서는 하나님 한 분 외에 구원 얻을 다른 신이 없는 것으로 분으로 계시하십니다. 3장 29절 리을 4장에서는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천한 자에게 위를 주시는 하나님으로 계시하십니다. 4장 17절 37절. 미음 5장에서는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 계시되어 있습니다. 5장 25절에서 28절. 비읍 6장에서는 영원한 나라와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 6장 26절에서 27절 계시하십니다. 그리고 나라와 구원이라는 주제는 1장에서 6장까지의 요약이라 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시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2. 그리고 전반부 1장에서 6장까지의 주제인 나라와 구원, 성도는 후반부터 7장에서 12장까지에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가 와서 지극히 높은 자의 성도를 위하여 신원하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가 나라를 얻었더라. 7장 22절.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열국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민에게 붙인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하고 7장 27절 결부가 되는 구도입니다. 이렇게 하심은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며 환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기쁨 누리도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곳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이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3. 이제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6장에 나타난 하나님의 자기계시에 대해서, 니은 6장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예표에 대해서, 디귿 1장에서 6장까지 나타난 하나님의 자기계시에 대해서.